오늘은 트윙클 친구들이 숲속으로 놀러갔어요.
<laughs> 숲속이다! 나무가 정말 많다. 우와, 민들레 홀씨다. 불어봐, 엘비스. 후, <laughs> 날아간다. 쟁쟁아, 어디가? 같이 가자.
<laughs> 나는 심술구름이다. 오늘은 또 누굴 괴롭힐까? 어? 트윙클 친구들이네. 에이, 받아라!
위위야, 문을 그려줘. 알았어, 나만 믿으라고. 코코, 부탁해. 코코? 얘들아, 도망가자. 우와, 우리 놀이터다. 토토! 위위! 이삭! 나나! 코코! 루비! 엘비스! 냥냥, 사탕 먹어야지. 음. 아, 어? 토토야, 도와줘. 그래, 내가 도와줄게. 코코? 출동!
이를 닦자 치카 치카 이를 닦자 치카 치카 깨끗이 닦아요. 치카 이를 닦자 치카 치카 이를 닦자 치카 치카 깨끗이 닦아요.
<laughs> 우와, 이제 이가 안 아파. 신난다. 얘들아, 노래하자. 코코? 좋아.
도, 레, 미, 파, 솔, 라, 시, 시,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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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라, 라, 솔, 솔, 파, 파, 미, 레, 도, 도. 우리는 정말 좋은 친구죠. 서로 달라도 함께.
놀아요. 우리 서로 색깔 달라도 함께 어울려 같이 놀아요. 도, 레, 미, 파, 솔.
빨강, 주황, 노랑, 초록, 파랑.
친구들이 신나게 놀고 나니 배가 고파졌어요.
이사, 나나, 부탁해. 코코.
잘 먹겠습니다.
트윙클 친구들이 오늘 하루도 신나게 놀고 이제 코 자야 할 시간이에요.
얘들아, 잠깐만 기다려. 코코.
트윙클 친구들, 오늘 하루도 신나게 놀았죠? 모두 잘 자요. 안녕.